의원님이 보시기에 문재인대통령의 최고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오랜 시간 가깝게 지내보신 분으로서.
무지하게 솔직하고 토론을 좋아한 것 같아요. 토론을 좋아한다는 것은 이성적 판단을 한다는 거죠. 즉흥적이거나 또는 매우 포퓰리즘적이지 않고 진실과 토론을 좋아하는 이성의 근거에서 판단하는 이성으로 판단, 이런 사람이다. 저는 그런 느낌을 들었어요. 제가 2015년 당대표 문재인, 저는 이제 문재인 우리 대통령과 인연이 2012년에 지난 대선 때는 직능본부장을 제가 했습니다. 그때 박근혜 후보의 직능본부장이 지금 인천시장을 한 유정복 시장이 박근혜 직능본부장이었고, 제가 문재인 후보의 직능본부장을 했는데, 그 후로 이제 2012년에 돼서 그 최고위원 시절에 직능본부장을 하고, 그리고 나 15년에 앞서 말씀드렸듯이 정책위 의장을 제가 임명을 받아서 하고, 그리고 지난 대선 때 5월 9일 대선 때는 이제 경선 때는 종합상황실장, 캠프에서는 총괄수석 부본부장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그 과정에 제가 당대표 시절에 대화를 제일 많이 했습니다.
유정복. 예.
저 정책위 의장으로서. 근데 매우 토론과 합리적 결정을 하는 사람이더라고요. 그런 장점을 갖고 있더라고요.
최근에 여러 가지 뭐 외교, 사드 문제나 뭐 아세안, 그리고 최근에 지진, 수능 연기 이런 것들을 보면 저희들이 이제 좋다고 너무 좋다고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진정성이 있어요.
네.
다른 정치인들은 왜 구호로 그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이명박 박근혜만 해도 공약 엄청 걸어놓고 사실상 힘들어 이렇게.
네.
공약 하나 안 지키려고 그러면 문재인대통령 입장에서도 굉장히 많은 국민들을 설득하고, 그게 대표적인 게 공론화위원회 같은 거.
네.
현실적으로 공약은 걸었지만 국민한테 의견 물어보겠다 하고 오랜 시간 동안 서로 토론하게 만들고, 그런 진정성은 저는 굉장히 높게 사거든요.
네.
최근에 치가 많이 바뀌어서 정치인들의 자질 중에 가장 첫 번째가 진정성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습니다.
네.
제가 봐도 정치 리더, 정치 지도자는 뭐 전문성도 아닌 것 같고요. 많이 알고 적게 알고 앎도 아닌 것 같고 진정성인 것 같아요. 진짜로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헌신할 거냐 안 할 거냐가 제일 중요한 기준이고, 그런 점에서 문재인대통령은 앞서 말씀했듯이 어떤 하나의 문제를 결정하더라도 본인이 약속했다 하더라도 반드시 국민들의 의견을 다시 또 묻고 그런 과정인 것 같아요. 최근에 치매국가 책임제와 같은 거, 우리가 고령사회에서 정말 중요한 공약이기도 했는데, 그런 치매국가 책임제 공약도 이제 구체적으로 실천해 가는 걸 제가 이제 보면서 참 좋은 대통령을 우리 국민이 뽑았다, 이런 생각입니다.
예. 그러면 우리 삶의 질이 많이 나아질까요?
저는 지금 여러 가지 앞으로 노동개혁도 있을 거고 노사 대타협도 있을 거고 또 남북관계 한반도 문제를 푸는 문제도 있어야 되는데 결국 이제 개헌 문제거든요. 개헌의 핵심은 지방정부를 만드는 거고 지금 지자체 22년 됐습니다만 지자체로는 이거 안 됩니다. 이제는 지방정부, 즉 권한을 갖는 지방정부를 만드는 것이 있어야 되고 이걸 문재인 정부의 최대의 과제고 이것이 되면 삶이 달라질 거라고 봐요.
지금 헌법에도 담겠다고 하셨고 저번에 그 여수에서의 국무회의 때도 지방정부라는 명칭 쓰자 이렇게 하셨고 그러니까 지방자치에 관한 확고한 진정성이 또 있어요.
네.
이분은.
네.
여러 방면에서 진정성이 있지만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는 게 있거든요. 정권 초기야 뭐 어떤 국민의 지지 받아가지고 하긴 하는데 예전처럼 지지율이 막 빠지고 무슨 현안이 터지고 그러면서 방역이 급급해서 결국에 나머지 한 2, 3년 현상 유지하다가 끝나버리면 안 되고 집권 초창기 같은 그 느낌이 4년, 5년 내내 계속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개혁하기가 쉬운 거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정권을 성공한 정권으로 만들고자 하는 힘은 뭐 문재인 대통령 또는 내각이나 청와대가 잘하는 것도 있어야 되지만은 이제 국회 협조를 많이 받아야 될 거고, 그런데 어려움이 지금 국회 협조를 받기 어려운 구조라는 것이 어렵습니다.
컷오프를 당하셔가지고 12년 동안 들락거리던 국회를 못 들어가잖아요.
네. 네. 지금도 들어갑니다.
아니, <laughs> 본회의장 못 들어가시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그 의원실도 빼고, 방 빼고, 그럴 때 그 씁쓸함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본회의장 안 들어간 것도 좋고 의원실 안 들어간 것도 좋은데요.
예.
제가 12년 동안 가장 애용했던 목욕탕.
아,
제가 목욕탕에 대해 책을 두 권 안 썼습니까?
그 유명한 국회 목욕탕.
예, 국회 목욕탕.
그렇게 시설이 좋아요?
제가 책 제목이 국회 목욕탕이에요.
예.
목욕탕 이야기라는 책을 제가 초선 때, 재선 때 두 권을 펴냈어요. 그 목욕탕 안에서 있었던 정치인들의 대화 또는 느낌. 저는 이제 혼자 진미팔학원에서 혼자 살았기 때문에 12년 동안 아침 5시 50분이면 가서 국회 목욕탕에 가서 그 전날에 이 스트레스를 풀어내고 하루를 생각으로 설계하는 그 시간 가장 행복했는데 그곳을 못 가니까 정말 아쉬웠어요. <laughs> 그래서 동료 의원들이 강 의원 목욕탕 못 가서 어떻게 이런 <laughs> 인사를 합니다.
아, 엄청난 매니아셨구나, 목욕탕.
제가 책이 두 권 있다니까요.
그럼 광주나 뭐 이런 그런 데서 목욕탕 안 가세요?
이제 동네 목욕탕은 가지요.
예.
근데 국회 목욕탕이 동네에 있는 대중탕, 보통 평균적인 대중탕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아, 그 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예, 호화롭지가 않아요. 예.
하긴 뭐 국회라든지 청와대라든지 그런 게 오래됐는데 새로 시설 공사하기가 사실상 눈치가 많이 보인다면서요.
아니요. 국회 것은 새로 시설을 했어요. 그 새로 의원회관 지었잖아요.
그랬는데,
그쪽으로 옮겨서 새로 짓긴 했는데 그렇게 막 넓고 호화롭지 않고 단지 옆에 이제 헬스 기구가 좀 있어서 그걸 애용하면 하루 에너지를 좀 만들 수 있죠.
국회 목욕탕.
<laughs> 제 목욕탕 이야기입니다. 1, 2.
근데 솔직해지십시오.
네.
이 12년이라고 하면요, 관성이에요, 관성.
네.
일어나면 가야 될 것 같은 정도인데 어느 날 갑자기 억울하잖아요. 몸과 마음을 바쳐 온갖 정책위 의장까지 하면서 선당후사 한 분인데 국회의원 나가지 마. 그래서 못 나갔어요. 탈당도 안 해. 어쩌면 탈당해가지고 무소속으로 살아서 돌아올 수도 있었어요. 그러다가 국회가 어느 날 갑자기 이제 회기가 끝나잖아요. 그러면 회기 끝나기 5월 30일 정도에 끝나면 그 전에 방 빼잖아요, 며칠 전에.
네. 그렇죠.
그때부터는 안 가시잖아요.
예.
그때 이렇게 여의도에 가끔씩 오면 둥그런 지붕 보고 있으면 저거 내 건데 이런 생각 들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아까 아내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저는 지금 죽어도 호상이다. <laughs>
이렇게 하시는 것은 사실은 태도예요. 속마음은 아니지. 씁쓸한데 그걸 <laughs> 밖으로 그렇지 않다고 태도를 말할 수 있는 게 인품인 거예요.
저는 근데 그 국회를 안 나가 12년 만에 국회로 출근을 안 한 덕분에 또 다른 강기정을 발견해서 저는 정말 기뻐요. 예, 저의 또 다른 면을, 아, 강기정에게도 그런 면이 또 다른 면이 있었구나. 제가 독일의 짧은 7개월 생활, 그리고 대선 치르고 그 이후에 지금 한 5개월 광주에서 주로 현장에 있으면서 느끼는 그 과정이 느끼는 또 다른 강기정. 저는 이걸 제 스스로 강기정의 전환이다 이렇게 단어를 쓰는데요. 강기정이 바뀌었다, 전환됐다. 이제 다르게 표현하면 뭐 성숙하다 그럴 수 있는데, 요즘 그래서 유권자들이 만나면, 어른들이나 유권자들이 만나면, 강 의원 달라졌네. 이제 그게 무슨 말이냐면, 뭐 옛날엔 싸움만 하더니 달라졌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면 전 답변을 뭐라고 하냐면, 원래 지금 모습이 그래요. 왜 자꾸 달라졌다 그러십니까? <laughs> 그러고 웃고 말지요.
그걸 사유한다 그러거든요.
사유.
사유.
네.
그래서 휴식이 필요한 거예요. 그 사모님 말씀이 넘어졌는데 왜 굳이 벌떡 일어나려고 하느냐.
네.
잠깐 쉬어라. 넘어진 김에. 그게 의원님 말씀 듣고 나서도 와, 이건 철칙 같은 거로구나. 그런 시간이 있어야 성숙해지는 거예요.
그게 근데 어렵습니다.
예.
저도 해보니까 무지하게 막 벌떡 일어나 달려가서 저기 있는 나 잘랐던 그 사람도 패 죽이고 싶고. <laughs>
괜찮으시다면서요. 왜 이러세요? <laughs> 예.
한때 그랬죠, 한때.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정신 차리고 보니 오히려 정치가 더 멀리서 보면 더 잘 보이지 않으세요?
그렇죠.
아, 저건 아닌데 싶은 것도 있고.
훨씬 더 보이고. 네.
아, 너무 멀리 남았다. <laughs> 적폐청산하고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국회 과반의석이 안 되는 여당 입장에서는 어려움 많이 겪잖아요.
네.
그래서 국회의원 선거를 조기 대선처럼 빨리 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laughs> 우리는 의회 해산권이 없으니까 안 됩니다.
예.
<laughs>
그 이야기는 뭐 다음에 하시도록 하시지만 어쨌든 간에 그 좋은 자원이신 분들이 국회를 이렇게 못 나가게 되는 것도 안타깝고요.
네. 네.
그리고 이쪽 세력이 그런 거 있잖아요. 문재인대통령 열심히 지키고 대통령 만들어내지만 사실상 모든 분들이 어떤 혜택을 받지 않기 위해서 또 이선에 물러나 있는 웬만한 분위기가 임명직은 잘 안 한다 이런 분위기 아니에요, 솔직히?
네. 결국은 어떤 자리에 있든 이 정부 성공시켜야 되고 정권을 연장시켜야 되는 것이 그 뭐 누구 좋으라고 특정인 뭐 장관, 총리 또는 공무원 승진 때문에 호남 인사 소외 때문에가 아니라 정말 우리가 염원하던 비정상을 정상으로 돌려내고 정말 창의적인 대한민국으로 가기 위해서는 그 위치가 어디에 있든 함께 노력해야 될 거예요. 저도 뭐 늘 스스로 아 그렇지 마음을 비워야지. 그게 마음이 쉽게 비워집니까? 그런데 어쩝니까? 노력을 해야죠.
이왕 그렇게 된 거 좋게 생각하자 뭐 그러면서.
네.
<laughs> 의원님이 보시기에 문재인대통령의 최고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오랜 시간 가깝게 지내보신 분으로서.
무지하게 솔직하고 토론을 좋아한 것 같아요. 토론을 좋아한다는 것은 이성적 판단을 한다는 거죠. 즉흥적이거나 또는 매우 포퓰리즘적이지 않고 진실과 토론을 좋아하는 이성의 근거에서 판단하는 이성으로 판단, 이런 사람이다. 저는 그런 느낌을 들었어요. 제가 2015년 당대표 문재인, 저는 이제 문재인 우리 대통령과 인연이 2012년에 지난 대선 때는 직능본부장을 제가 했습니다. 그때 박근혜 후보의 직능본부장이 지금 인천시장을 한 유정복 시장이 박근혜 직능본부장이었고 제가 문재인 후보의 직능본부장을 했는데 그 후로 이제 2012년에 돼서 그 최고위원 시절에 직능본부장을 하고 그리고 나 15년에 앞서고 노사 대타협도 있을 거고 또 남북관계 한반도 문제를 푸는 문제도 있어야 되는데 결국 이제 개헌 문제거든요.
유정복.
개헌의 핵심은 지방정부를 만드는 거고 지금 지자체 22년 됐습니다만 지자체로는 이거 안 됩니다. 이제는 지방정부, 즉 권한을 갖는 지방정부를 만드는 것이 있어야 되고 이걸 문재인 정부의 최대의 과제고 이것이 되면 삶이 달라질 거라고 봐요.
지금 헌법에도 담겠다고 하셨고 저번에 그 여수에서의 국무회의 때도 지방정부라는 명칭 쓰자 이렇게 하셨고, 그러니까 지방자치에 관한 확고한 진정성이 또 있어요.
네.
이분은 여러 방면에서 진정성이 있지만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는 게 있거든요.
네.
정권 초기야 뭐 어떤 국민의 지지 받아가지고 하긴 하는데 예전처럼 지지율이 막 빠지고 무슨 현안이 터지고 그러면서 방역이 급급해서 결국에 나머지 한 2, 3년 현상 유지하다가 끝나버리면 안 되고 집권 초창기 같은 그 느낌이 4년, 5년 내내 계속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개혁하기가 쉬운 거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 말씀드렸듯이 정책위 의장을 제가 임명을 받아서 하고 그리고 지난 대선 때 5월 9일 대선 때는 이제 경선 때는 종합상황실장, 캠프에서는 총괄수석 부본부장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그 과정에 제가 당대표 시절에 대화를 제일 많이 했습니다.
예.
저 정책위의장으로서. 근데 매우 토론과 합리적 결정을 하는 사람이더라고요. 그런 장점을 갖고 있더라고요.
최근에 여러 가지 뭐 외교, 사드 문제나 뭐 아세안, 그리고 최근에 지진, 수능 연기 이런 것들을 보면 저희들이 이제 좋다고 너무 좋다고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진정성이 있어요.
네.
다른 정치인들은 왜 구호로 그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이명박 박근혜만 해도 공약 엄청 걸어놓고 사실상 힘들어 이렇게.
네.
공약 하나 안 지키려고 그러면 문재인대통령 입장에서도 굉장히 많은 국민들을 설득하고, 그게 대표적인 게 공론화위원회 같은 거.
네.
현실적으로 공약은 걸었지만 국민한테 의견 물어보겠다 하고 오랜 시간 동안 서로 토론하게 만들고 그런
네. 이 정권을 성공한 정권으로 만들고자 하는 힘은 뭐 문재인대통령 또는 내각이나 청와대가 잘하는 것도 있어야 되지만은 이제 국회 협조를 많이 받아야 될 거고, 그런데 어려움이 지금 국회 협조를 받기 어려운 구조라는 것이 어렵습니다.
컷오프를 당하셔가지고 12년 동안 들락거리던 국회를 못 들어가잖아요.
네. 네. 지금도 들어갑니다.
아니 <laughs> 본회의장 못 들어가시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그 의원실도 빼고 방 빼고 그럴 때 그 씁쓸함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본회의장 안 들어간 것도 좋고 의원실 안 들어간 것도 좋은데요.
예.
제가 12년 동안 가장 애용했던 목욕탕.
아,
제가 목욕탕에 대해 책을 두 권 안 썼습니까?
그 유명한 국회 목욕탕 그렇게 시설이 좋아요?
예, 국회 목욕탕. 제가 책 제목이 국회 목욕탕이에요.
예.
목욕탕 이야기라는 책을 제가 초선 때, 재선 때 두 권을 펴냈어요. 그 목욕탕 안에서 있었던 정치인들의 대화.
진정성은 저는 굉장히 높게 사거든요. 최근에 치가 많이 바뀌어서 정치인들의 자질 중에 가장 첫 번째가 진정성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습니다.
예.
제가 봐도 정치 리더, 정치 지도자는 뭐 전문성도 아닌 것 같고요. 많이 알고 적게 알고 앎도 아닌 것 같고 진정성인 것 같아요. 진짜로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헌신할 거냐 안 할 거냐가 제일 중요한 기준이고, 그런 점에서 문재인대통령은 앞서 말씀했듯이 어떤 하나의 문제를 결정하더라도 본인이 약속했다 하더라도 반드시 국민들의 의견을 다시 또 묻고 그런 과정인 것 같아요. 최근에 치매국가 책임제와 같은 거, 우리가 고령사회에서 정말 중요한 공약이기도 했는데 그런 치매국가 책임제 공약도 이제 구체적으로 실천해 가는 걸 제가 이제 보면서 참 좋은 대통령을 우리 국민이 뽑았다 이런 생각입니다.
예. 그러면 우리 삶의 질이 많이 나아질까요?
저는 지금 여러 가지 앞으로 노동개혁도 있을